대체재와 보완재는 경제에서 중요한 개념으로 둘은 상품이나 서비스 간의 관계를 설명할 때 사용됩니다. 대체재는 서로 경쟁 관계에 있는 상품을 말합니다. 즉, 한 상품을 소비하는 대신 다른 상품을 소비할 수 있는 관계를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커피와 차는 대체재입니다. 사람들이 커피를 마시지 않고 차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가격이 상승하면 대체재가 더 많은 수요를 끌어들이게 됩니다. 즉, 커피의 가격이 상승하면 차를 마시려는 사람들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면 보완재는 서로 함께 소비되는 상품들을 말합니다. 즉, 한 상품이 소비될 때 다른 상품도 자연스럽게 함께 소비되는 관계입니다. 예를 들어 프린터와 프린터용 잉크 카트리지는 보완재입니다. 프린터를 구매하면 잉크 카트리지가 필요하고 잉크 카트리지를 구매하면 프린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쪽 가격이 상승하면 다른 제품의 수요도 영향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프린터 가격이 내려가면 더 많은 사람들이 프린터를 구매하고 그에 따라 잉크 카트리지 수요도 늘어날 것입니다. 따라서 대체재는 가격이 높아지면 수요가 다른 상품으로 이동하는 반면 보완재는 한 상품의 수요 변화가 다른 상품의 수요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